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이 제품은 잔의 무선진공 물걸레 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건식, 습식, 물걸레 기능을 갖춘 3-in-1 브러쉬로 매우 실용적입니다. 특히 무선이라 이동이 자유롭고 최대 800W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오염물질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물탱크 용량이 0.85리터로 넉넉해서 청소 중 물을 자주 보충할 필요가 없어요. 사용 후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관리도 간편하고 배터리 작동으로 유연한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바닥재에서 모두 잘 작동하니 집안 곳곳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. 종합적으로 잔무선 진공 물걸레 청소기는 효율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베이스어스 마그네틱 컴퓨터 스크린 라이트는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책상 위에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강력한 조명을 제공합니다. 발광량이 60 249로 조절 가능해 독서나 작업 시 최적의 밝기를 맞출 수 있습니다. 터치 스위치로 쉽게 켜고 끌 수 있어 사용자 친화적입니다. 특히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. USB 전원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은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개선해줄 아이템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베이스어스 LED 책상 램프입니다. 이 제품은 공부할 때나 사무실에서 활용하기에 딱 좋은데요. 밝기 조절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만큼의 빛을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. 터치 스위치로 간편하게 켜고 끌 수 있고 알루미늄 재질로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눈 보호 기능도 탁월해서 오랜 시간 책을 보거나 작업해도 눈이 피로하지 않아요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 좋고 침대 옆 조명으로도 아주 유용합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.